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할게요. 기억해요, 김호중. 사십칠 주차 가수 브랜드 가치 삼 위 팬심으로 빛나는 아리스의 별. 테너 김호중이 사십칠 주차 가수 브랜드 가치 순위에서 삼 위를 기록하며 그 위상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의 팬클럽 아리스의 뜨거운 지지와 사랑이 그를 더욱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일. 브랜드 가치 순위 개요. 가수 브랜드 가치 순위는 각 가수의 음악적 성과, 팬층, 사회적 영향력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산출됩니다. 김호중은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적인 음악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견고한 팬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번 순위에서 삼 위를 차지한 것은 그의 지속적인 노력과 팬들의 열렬한 지지 덕분입니다. 이. 아리스의 역할. 아리스는 김호중의 열정적인 팬클럽으로 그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사회공헌 활동에도 참여하며 김호중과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리스의 응원은 김호중에게 큰 힘이 되고 있으며 그들의 사랑이 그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삼. 김호중의 음악적 성과. 김호중은 지난 몇 년간 다양한 앨범을 발표하며 많은 히트곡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클래식과 대중음악을 아우르는 크로스오버 장르로 폭넓은 팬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감정이 담긴 발라드 곡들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그의 가창력은 매번 새로운 화제를 불러일으킵니다. 사. 앞으로의 활동. 김호중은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도전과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그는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는 의지를 밝히며 새로운 앨범과 공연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음악과 활동을 기대하며 계속해서 김호중을 응원할 것입니다. 오. 결론. 김호중이 사십칠 주차 가수 브랜드 가치 순위에서 삼 위를 차지한 것은 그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아리스 팬들의 뜨거운 지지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활동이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기를 바라며 김호중의 음악 여정이 계속해서 빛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아리스의 열정적인 지지와 함께 그의 새로운 도전에 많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잘해볼게요.